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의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일부 예배 오셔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여러분을 정말 벌레로 사람 취급 안 하고 정말 괄시받고 무시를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보지 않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 아니라 이렇게 고백했던 사람이 놀랍게도 다윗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다윗이라는 사람도 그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을 정도라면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절망감을 느낄 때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 절망 가운데서 다윗의 고백을 하나님 어떻게 바꾸셨는가? 이 절망에 빠졌던 다윗을 축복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같이 한번 나눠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요, 성공한 사람이나 위대한 사람들을 보면 이런 생각을 막연하게 할 때가 있어요. 무슨 생각이냐? 저 사람은 나랑은 좀 다르겠지. 우리가 그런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다를까? 성경에 나온 사람들을 봐도 그렇고 세상에서 우리가 성공했다, 대단한 사람이라 느끼는 사람들도 사실 가까이서 보면 별반 다를 게 없는 그냥 한낱 인간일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로 다윗은 우리, 우리 같은 보통 사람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을까? 여러분, 그 답은 no, 아닙니다. 우리랑 다를 바 없는 인생이었어요. 시편의 십팔 편의 사 절 말씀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아멘. 다윗이 참 특출난 믿음을 가진 사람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다윗도 사람인지라 인생의 죽을 위기 앞에서요, 두려움을 느꼈어요. 다윗도 사람인지라 홍수같이 밀려오는 저 세상의 불의한 자들의 공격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기는 매한가지였다 이겁니다. 여러분, 다윗도 우리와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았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사람은 우리 같은 보통 사람하고 완전히 다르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어요. 시편 칠십삼 편의 이십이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그랬어요. 아니, 성경에 이런 표현도 있는가? 내가 우매하고 무지해서 얼마나 어리석은지 짐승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한다 이겁니다.
대단한 사람이구나, 참 저 사람은 나랑 다르겠구나, 무진장 똑똑하고 실수 같은 거 하나도 안 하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사실 가까이에서 쳐다보고 관찰해보면 우매하고 무지하고 실수가 많은데 지난날의 실수들, 잘못한 것들 후회하는 짐승이나 다를 바 없는 존재다, 이렇게 말씀한다 이거예요. 연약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넘겨주십시오. 다윗은 어떤 상황에서도 씩씩하고 늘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었을까? 정답은 이것도 no, 그렇지 않다입니다. 시편의 이십이 편을 보시면요, 이거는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한창 도망을 다닐 때 하나님께 고백한 시다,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우리가 성경 보면 알 수 있듯이 다윗이란 사람이 사울왕에게 뭐 죽을 죄를 졌느냐, 잘못한 게 있느냐, 없어요. 이스라엘을 구원했죠. 블레셋과 싸움에서 골리앗을 무찔렀습니다. 사울왕이 원하는 대로 잘, 잘 섬겼어요. 무엇 하나 흠잡을 게 없습니다. 그냥 딱 하나 문제라면 사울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미운 털이 박힌 거예요. 그게 다윗의 큰 죄였습니다. 사울의 미움을 받았기 때문에 도망 다녀야 된다. 비난받아야 될 사람은 사울왕이 왕이다. 사람들이 왜 몰랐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면서요, 사람들의 반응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더니 어느 틈엔가 비난받고 있는 건 사울왕이 아니라 다윗이 비난을 받고 있는 거예요. 이거 세상 억울한 일 아닙니까? 이 희한한 일이 왜 생겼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이란 게 참 신기한 존재입니다. 왜냐? 사람은 대세, 여론, 군중의 압박에 굴복을 하고요, 거기에 동조하는 습성이 사람에게 있습니다. 학교나 직장에서 점심시간 같은데 보면은 이런 일들을 종종 보게 돼요. 예를 들어 한 회사에서 사무실 사람들이 식사, 식사하러 같이 열 명쯤 간 거예요. 딱 갔는데 식당에 앉아서 이제 중국집에서 주문을 하게 생겼어요. 그런데 같이 간 분들 중에 제일 높으신 분이, 직급 높은 분이, 아, 마음껏 드세요. 그리고 나는 짜장. 그러면 그 다음부터 뭐 시키겠습니까? 쫙 전부 다 나도 짜장, 나도 짜장. 어쩌다가 짬뽕 이렇게 말하지. 이게 다 거기서 거기에요. 순식간에 주문이 끝납니다. 그런데 맨 마지막에 막내 녀석이 저는 볶음밥이요. 그러면 분위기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야, 너 이렇게 직장생활 못하냐? 사회생활 그렇게 못하냐? 눈치가 이렇게 없냐? 사람들이 막 핀잔을 주고 눈칫밥을 먹인다 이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진짜 암묵적으로 집단의 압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이지 않지만 압박감을 느낍니다. 그 집단의 압력에 굴복을 해갖고 하고 싶은 말이 여기까지 치밀어 오르지만 한마디 못하고 가만히 앉아있고 찌그러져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피해를 보는 거죠. 자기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모난돌이 정 막는다 그래요. 눈치가 없다 그러고 분위기 파악 못하냐 그러고 너 그래서 사회생활 똑바로 하겠냐고 사람들이 막 뭐라고 묘하게 핀잔을 줍니다. 이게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의 문제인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대중의 공동체나 대세 여론에 굴복하는 건 인간이라는 존재의 습성입니다. 공통점이에요. 사진 하나 넘겨주세요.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미국에서요, 심리학자인 저 솔로몬 애쉬라는 분이 사회 동조 실험이라는 것을 진행했습니다. 집단의 압력, 여론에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거를 연구해 본 거예요. 실험실에다가 사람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넘겨주십시오. 실험실에 앞으로 하나. 실험실에 사람을 불러들이고 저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그림 두 개를 보여주는 거예요. 당신이 왼쪽에 있는 저 막대랑 오른쪽에 있는 저 막대 세 개 중에서 일치하는 게 뭔지 답을 골라봐라 그랬더니 한 사람씩 불러서 실험할 때는 실험자 백 퍼센트가 전부 다 정답을 말했어요. 어떤 게 똑같으냐? 어, 같은 거는 C입니다. 백 퍼센트 대답한 거예요. 바보 아닌 다음에 이거 눈이 있으면 똑같다고 답을 다 찾는 거죠. 그런데 상황을 슬쩍 바꾸는 거예요. 앞에서 백 퍼센트 정답을 맞췄던 사람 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이제 상황을 바꾸고 실험을 다시 진행하는데 어떤 식으로 실험을 진행하느냐 넘겨주시면 예, 이거예요. 이렇게 방에 테이블에 일곱 명을 앉혀놓고요. 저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은 실험하는 저 솔로몬 애쉬 교수님하고 같이 짜고 치는 한편이에요. 저 한 사람을 속이는 겁니다. 저 여-, 여섯 명의 다른 이제 실험 돕는 사람들이 정답을 말하기 시작하는데 다 틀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똑같이. 정답이 C라 그러면 나는 A라고 생각하면 대로 앞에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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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쭉쭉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차례가 됐잖아요. 이제 속, 속는 이제 호구죠. 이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이상해. 사람들이 다 엉뚱한 얘기예요. 그런데 앞에서부터 다 A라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 봤나? 그리고 넘겨주시면 혼자 심각해요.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서 막 고민을 해요. 그러다가 놀랍게도 저 실험에서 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다른 사람들처럼 엉뚱한 답을 말한 사람이 칠십이 점, 칠십육 점 사 퍼센트가 뻔히 보기에 틀린 걸 알면서도 자기도 남들 따라서 칠십육 점 사 퍼센트가 엉뚱한 답을 골랐다는 거예요.
뭐, 뭐라고 하든 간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답을 말한 사람은요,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람의 습성입니다. 내가 보기에 이거 틀린 답이야. 말도 안 돼. 근데 앞에서부터 다 떵, 다 엉뚱한 얘기하니까 그거의 압박의 분위기에 짓눌려서요. 틀린 걸 알면서도 틀린 게 정답이라고 말하는 게 그게 사람이라 이겁니다. 넘겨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이 이야기를, 이 실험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사람은 뭐가 되기는, 어떤 상황이 되는 걸 견디지 못합니까? 혼자 되는 걸 견디지 못해요. 내가 진리를 알고 있어요. 내가 믿는 것이 옳다고 나는 백 퍼센트 확신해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너나 할 것 없이 너가 틀렸다, 너가 잘못 알고 있다, 너가 지금 뭔가 오해하고 있다, 착각하고 있다 막 얘기하는 겁니다. 남들이 다 너가 틀렸다고 말할 때 그때 우리가 군중의 압박을 느끼는 거예요. 그 상황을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진리 가운데 혼자 사는 것을 어려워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어느 틈엔가 내가 사람들의 여론에 굴복해서 진리를 버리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변절하고 진리를 버리는 사람이 열 명이면 일곱 명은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이 죄가 없다는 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랐겠어요? 다 알아요. 다윗이 사울에게 죽을 만한 죄 진 게 없다는 건 바보가 아니면 다 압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울이 하도 무섭게 그러니까 사울의 의견에 슬슬 동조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사울의 권세에 굴복해서 자기의 마음 진실을 버리고 외면하는 사람들이 슬쩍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물쩍 어물쩍 한 사람 두 사람씩 다윗에서 사울로 넘어가고 변절하는 자들이 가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보니까 다윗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 자체가 바뀌어 있었어요. 다윗 처지에서 볼 때 얼마나 억울하고 이게 얼마나 불쾌한 일이겠어요. 그런데 세상 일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여론이 싹 바뀌는 거예요. 다윗의 고백 가운데 세상 사람들의 바뀐 싸늘한 시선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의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봅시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아멘. 놀랍게도 다윗을 조롱하고 업신여기는 여론이 어느 틈엔가 다수가 되어 있었어요. 그런 상황을 겪어보니 다윗이 어떤 마음을 느낍니까? 성경의 오늘 본문이죠. 다윗이 너무 괴로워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이게 다윗이라는 사람이 믿음의 거인이에요.
등치는 작을지 몰라도 다윗의 믿음은 골리앗보다 더 큰 믿음이었어요. 그런데 수많은 어려움과 군중의 압박을 받고 또 받고 보니까 영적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예요. 무시를 당하니까 마음이 괴로워지고요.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당하니까 그 좋고 튼튼했던 믿음이 완전히 바보가 되어 있는 거예요. 용기를 잃고 무너져 내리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여러분, 문제는 우리도 이런 다윗과 같은 상황을 겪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다윗은 우리와 그리 다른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도 두려워했어요. 자존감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걱정, 근심 때문에 바보 같은 일을 하기도 했어요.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이런 자조적인 말을 할 정도로 다윗이 힘들어서 그의 삶이 무너져서 어려운 때를 겪기도 했어요. 그러나 감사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랬던 다윗이 마침내 승리케 하셨다는 점입니다. 그럼 그 승리의 비결이 무엇이냐? 환난 중에서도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하나님을 의지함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의 십 절과 십일 절을 우리가 봅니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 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을 구합니다. 날 때부터, 모태에서부터, 여러분 이 말은요, 모든 환난과 시험 중에서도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내 삶을 다 맡겼다는 다윗의 신앙의 고백이었어요. 어떤 상황에서까지도 다윗이 하나님께 맡깁니까? 시편 이십이 편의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아멘. 원수들이 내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는다. 이거는 상상도 하기 힘든 최악의 상황이죠. 그런데 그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나를 도우시옵소서. 하나님만 다윗이 의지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속옷을 나누고 겉옷을 나누고 속옷을 제비 뽑는 것처럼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상황이라 할지라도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단한 믿음은 굉장한 승리를 통해서 얻게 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다윗의 믿음은 엄청난 실패, 절망, 좌절을 통해 그의 믿음이 튼튼해진 겁니다. 다윗의 믿음은요, 언제 자라느냐? 사람들이 그를 조롱하고 압박할 때 자라났어요. 조여오는 현실과 상황의 어려운 문제들에 꽉 붙들려서 나는 사람도 아니고 벌레입니다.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다윗의 믿음이 튼튼하게 자라게 된 줄 믿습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 아니라. 다윗의 이 고백이 혹시 오늘 여러분의 심정이십니까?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손에 여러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문제 다 맡기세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을 승리와 축복의 삶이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형통케 하시는 은혜의 간증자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이런 이야기로 결말을 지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그림 어떤 것 같으세요? 이 그림이요, 현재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싼 그림입니다. 제일 비싼 그림, 뭔데 그러냐? 이 그림의 제목은 살바토르 문디라는 그림입니다. 이제 살바토르가 라틴어로 구원자라는 뜻이고 문디가 세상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구원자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세상의 구원자라는 제목의 그림 살바토르 문디인데 이 그림이 누가 그린 거냐? 천오백 년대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 바로 요 그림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십오일 날 뉴욕에 있는, 미국 뉴욕에 있는 크리스티 경매소에서 이 그림이 당시 가격으로 사억 오천만 달러에 팔렸어요. 지금 환율로 계산해 보면 가치가 육천이백이십억에 팔린 겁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육천이백이십억이요. 뭐 그림이 어마어마하게 크냐? 아니에요. 가로 사십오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육십오 점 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제 어깨 넓이 정도 폭되고 길이도 한 이만큼, 그러니까 제 상체 정도 딱 되는 거예요. 건장한 남자 그냥 위에 상체 크기만한 그림인데 그게 육천이백이십억에 팔렸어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게 하면 여러분 엄지 손톱만한 크기 정도 되잖아요. 그만큼 크기가 이 그림 가격으로 치면 이억 천만 원이에요. 이 정신 나간 가격에 팔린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그림이 유화, 그러니까 기름하고 물감 섞어서 그린 거예요. 캔버스 천에다가 그린 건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 그림을 그릴 때 물감 값은 얼마나 들었을까? 얼마나 들었을 것 같습니까? 천오백 년대다. 옛날이니까 진짜 오래전이잖아요. 그때 당시를 생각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먼 옛날, 혹시 그때 최고급 물감을 썼다 할지라도 육천이백이십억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작은 금액이었을 거라 이겁니다. 저 그림 크기만큼 똑같은 모양으로 금덩어리를 만들어도요 육천이백이십억이 안 됩니다. 한참 모자라요. 어림도 없죠. 다빈치가 이 그림을 뭐 금칠을 해서 그렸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최고급의 희귀 재료로 물감을 만들어서 그렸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평범한 천 위에다가 보통 쓰던 물감을 갖다가 그렸어요. 그런데 그 그림이 이제 세상의 구세주란 이름으로 육천이백이십억에 팔렸다 이겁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이 누구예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란 대가가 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벌레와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하도 비난하고 조롱을 하니까 다윗의 믿음이 무너져서 이런 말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이 왜 그의 삶이 영광스럽고 승리하는 삶으로 그의 삶이 왜 바뀔 수 있었습니까? 다윗을 붙들어 주신 분, 다윗을 높여주신 분, 다윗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지키신 분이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와는 비교도 안 될 전능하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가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십니까? 나는 벌레고 사람 아니라 그렇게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 지금 하신다 할지라도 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신 분은 하나님이 붙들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칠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읽어봅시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아멘. 다윗을 지으셨고 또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만드셨고 붙들어 세워주실 것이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계명들을 가르쳐 주실 것이고 계명을 깨닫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계명대로 복을 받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도가 그래서 한 주간을 사는 우리의 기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언제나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아멘.
앞서 살펴봤던 솔로몬 애쉬의 사회 동조 실험이란 것 기억하십니까? 그 실험에서 또 하나 발견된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 실험 대상이 됐던 사람들은 같이 있던 사람들의 압박에 못 이겨서 틀린 대답을 하는 사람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기보다 앞서 여섯 명 중에서 한 사람만이라도 정답을 말하면 오답을 말하는 사람의 비율이 사분의 일로 뚝 떨어졌습니다. 칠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만 틀린 답을 다른 사람들의 의견 따라서 한 겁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되니까 오답률이 빵 퍼센트, 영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 여러분, 두세 사람입니다. 두 사람만 돼도 오답률이 빵 퍼센트가 된다 그랬죠. 세상이 우리를 향해 막 욕하고 압박합니다. 야, 너 버려. 너가 믿는 예수 가짜야. 다 사기야. 세상 사람들 안 믿어도 이렇게 잘 사는데 우리가 신앙 버리게 하고요. 우리가 낙심하게 하고 자존감이 바닥이 돼서 나는 벌레고 사람 아니라 그렇게 세상이 우리를 압박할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 두세 사람이, 여러분, 믿음의 가족이 있고 믿음의 동역자가 있고 믿음의 친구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끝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믿음 위에 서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